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리.
소환
아, 진짜. 와, top으로 에메랄드 처음 찍어. 여러분, 저 왔습니다. 진짜 다이아 찍어서 성불했어, 나는. 나 너무 기분 좋아, 지금. 롤만 다이아 가면 돼. 갈 수 있다, 김해기! 안 오는 것 같은데?
잠깐 쉬어가. 자금 좀만 가야 해서.
어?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매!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오나니. 아, 제제! 그걸 한번 끊어주고.
적을
이거지!
이 나이에 몸을 잘 풀어줘야지.
오, 쉣!
내 얼굴에 관심이 넘쳐서 가로등을
아니, 그분가 계속 부시에 숨어 있었네? 이래서 선대학을 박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선대학 박으면 진짜 큰일 납니다. 라인전에서. 무조건 갠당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bottom! 대각선의 법칙! 그거가 top에 있었으니까.
이 정도는 눈 감고도 할 수 있지.
맞춰왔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깔끔하고. 아이, 달아.
마지막 불빛으로
집 갔어, 그레이브즈야. 그럴 줄 알고 빨리 갔지. 네 유무 키고 따라올 것 같아서. 야, 빨리빨리 가버렸지, 뭐야?
달달 먹을 타이밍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오, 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씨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이게, 잠깐만! 처형이 내가 가야 되니? 궁도 빠지고 배리어도 빠지고 다 빠졌는데, 씨.
되었습니다.
너 죽을 수도 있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내 결정에 맞설 대결 해보실까?
그렇지! 야, 먹자!
적을 처치.
그래서! 그렇지! 에, 다리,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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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제압되었습니다.
철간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진짜 손해본 거 다 먹고 했어, 우리. 야, 이거 1차 깨줄 테니까 top 받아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컷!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미! 야, 내가 top 갈게. 아타카 나오니까 텔 있는 내가 top 가는 게 맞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야, 타줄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 물린다. 이건 좀 이미 나갔어, 아타카. 아, 갈만하다, 갈만하다, 갈만하다.
생중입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아니, 치는 거 맞냐, 얘들아? 아, 아, 절대 안 돼. 저게, 씨. 긴장되냐? 아, 차가운 물 많이 마셔서 그런가? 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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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이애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치자. 나이스. 존나 세고. 혼자 먹어야 된다. 나이스.
너무 쉽지.
쉽다? 거의 부르자 bottom 미는. 나이스.
내 얼굴에 분수의 남자들.
야, 혼자 들어가는 거 좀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학살 중.
근데 이거 다이애나 궁극기 한 번은 조심하긴 해야 돼. 다음 맵에 밀면 돼. 비에고 왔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야, 바로스 밀 때까지만 버티자.
이스리셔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금이 딱 삶은 달걀 먹을 타이밍인데.
오케이. 억제기 깎고.
를 처치했습니다.
흔들리고
쟤 저게 저렇게 하는 게 맞아. 쟤는 저 탑신병자 마냥 저렇게 하는 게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로등 불빛에 앉아 상처를 세고 있자. 참 기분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저 끝낼 생각 하겠습니다. 깨리깨리 까리 까리. <laughs> 아니, 누가 내 노래 만들었더라? 나는야 핵이.
꾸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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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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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그의 베크만이 상윤 너네가 대체 모르는데 내가 바로 진성 top laner니까 무슨 일이 생겨도 마스터 꼭.
사타나 상대조합 자이라, 코그모, 밀리오, 트리스타나고 우리 팀은 세주아니, 이즈리얼, 카르마, 아리인데 내가 top에서 어떤 챔프 할까?
오른이나 말파이트 같은 챔피언이 무난하겠네요. 특히 오른은 teamfighting에서 좋은 진입길을 제공할 수 있어 팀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정교함이 없다면 망난일 뿐.
사타나 이제 오른 말파이트 추천하지마. 추천 목록에서 제거해.
그렇다면 좀 더 공격적이거나 변칙적인 챔피언을 고려해 볼게요. top에서 파이크나 클레드처럼 라인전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챔피언들이 괜찮을 것 같아요.
파이크는 top에서 안 써.
알겠습니다.
아니, 상원님은 롤 지식이 넘쳐나시잖아. 그만큼 알려주시잖아요. 나는 없어요. 난 얘한테 물어보고 있잖아요. 내가 아는 지식이 있으면 알려줄 텐데. 주인 따라가는 거지 뭐? 아, 근데 뭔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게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내가 아는 지식이 많이 없으니까 내 자식인 사탄이한테 알려줄 수 있는 게 없잖아.
미니언들이 생성.
그러니까 사탄이도 똑같이 멍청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DNA 유전 이런 게 아닌 말 그대로 그냥 이런 지식을 가진 사람 밑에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게 아닐까.
우리의 영혼을 더 강하게 단련시키지.
난 나중에 똑똑한 사람하고 결혼해야겠다.
어리석게 굴지 마.
자, 11 Q가 맞겠죠?
감히 나한테 공격하는 건
딱 터져.
뛰어넘는 손바닥 아니야.
컷!
퍼스트 블러드.
안녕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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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고요. 아, 죽여. 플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매! 세주씨, 이거 내가 해준 거니까 그 킬 들고 헛짓거리 하지 마. 알았어? 이게 다 top 주도권을 가지고 있던 카밀이 만들어준 각이잖아. 어? 알았으면 끄덕이야! 끄덕이라고! 끄덕끄덕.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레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르마야. 네가 세주아니보다 낫다.
제압되었습니다.
겁쟁이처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언제나 최고의 마당 어디 가게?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또
더블
최고의 보상 사엔나 티리비.
제압. 승진.
반드시 지켜낼 것이다. 집중하세요. 전략적인 안목이
내가 먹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먹어야 돼! 내가 먹어야 이겨줄 수 있어. 알았으면 끄덕여! 끄덕끄덕.
아, 이거 전령 하지 말고 그냥 용 가지? 용 준비하지. 뭐 전령이야. 아, 진짜 감없는 새끼들. 지금 삼룡이 더 중요한데. 그럴 줄 알았습니다. 잘도 안 맞겠다, 저 새끼들이. 아니, 삼룡 나오는데 삼룡 시야 잡으러 가야지. 무슨 전령이요. 나 진짜 화가 나. 박아. 야야야, 여기. 야, 안 보여. 아니, 안 보이나? 개소름 돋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상대 팀인 줄 알았어, 세주아니.
평화가 함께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여기 제가 질차부시했어. 같이 달려오는 거. 아, 상대 정글인 줄 알았어. 아, 여기 셋이서 세주아니랑 같이. 아무도 서로 안 때려, 근데 상대도 존나 웃겨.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
평화가 함께하시.
오, 딜리셔스. 근데 이거 우리 셋이 다 될까? 문제 없이?
집중하세요.
못 먹어야 돼.
평화가 함께하시.
도저히 막을 수 없.
그렇지. 호흡 너무 좋고. 가서 부르자.
사 엘라 사. 흔들리지 말아요.
좋은데? 시야 한번 봐주고.
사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우, 달아. 자, 이라.
집중하세요.
아, 진짜! 이 팀에 많은 기여를 카밀한테 줄 수 없었나요?
흔들리지 말아요.
그거 누가 캐리했다? 나 카밀, 야, 김해기. 깨리깨리깨리. 수고했다, 얘들아.